안녕하세요. 삼성공감 정신건강의학과의 안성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조울증의 치료에 사용되는 기분조절제들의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기분조절제에는 리튬, 발프로산, 카바마제핀, 라모트리진 등의 성분이 사용되고 있으며, 이 중에서 오늘은 흔하게 사용되는 리튬, 발프로산, 그리고 라모트리진의 가능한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들의 부작용은 발생하였을 때 스스로 조절하시기는 다소 어렵고 담당하신 선생님과 조절 방향을 상의해야 되는 그런 약물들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약물은 리튬입니다. 리튬은 구역, 구토, 설사 같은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나 반대로 식욕이 증가하시는 그런 경우들도 빈번하게 보고되는 약물입니다. 혹은 목이 마르거나 수분을 더 많이 섭취하게 되시는 그런 부작용을 경험하기도 하십니다. 또한 피부에 여드름이 나시거나 손떨림 같은 부작용들이 비교적 빈번하게 보고되는 그런 부작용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리튬은 혈중 농도가 치료 용량을 넘어선 범위에서 심장이나 신장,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만약 고용량의 리튬을 쓰시게 된다면 이에 대하여 주기적으로 모니터링을 하시거나 혈중 농도를 확인하는 것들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리튬의 혈중 농도가 아주 높은 경우에는 리튬 독성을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삼킴이 어렵거나 구역감이 심하거나 운동실 근육 연축 등이 나타난다면 즉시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거나 병원에 방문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리튬의 경우 임신기간 중에는 사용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임신 계획을 세우고 있는 분이라면 사전에 담당 선생님과 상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발프로산입니다. 발프로산을 성분으로 하는 바렙톨이나 디발프로엑스 성분의 데파코트 같은 약물들이 여기에 해당하는 약물들입니다. 이 약들 역시 임신기간 중에는 사용하였을 시 기형아의 출산 위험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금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약물들 또한 메스꺼움이나 구토, 설사 같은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으며 간헐적인 탈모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 이 탈모 같은 경우는 영구적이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고 약을 중단하시거나 혹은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회복되는 계열의 탈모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졸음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 있으며 이 약물 또한 식욕 증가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 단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간 기능 이상이나 혈소판 감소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해보시는 것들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라믹탈입니다. 이 약은 다른 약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부작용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더 적은 편으로 느껴집니다만 발생하였을 때 중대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알고 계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약은 피부 발진을 일으킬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은 양성 발진이기 때문에 약을 중단하면 회복하는 문제가 없는 부작용입니다만 아주 일부 환자분들의 경우는 스티븐 존슨 증후군이라는 광범위한 피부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피부 발진은 약을 빠르게 증량할수록 더욱더 빈번하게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약의 증량 속도가 정해져 있는 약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을 가능한 규칙적으로 복용하시기를 권장드리며, 약을 증량하는 동안에는 임의로 용량을 조절하거나 빠뜨리지 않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특히 약물 사용 초반 이 주에서 사 주 사이에 약물 발진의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분조절제는 말씀드린 부작용 이외에 상당히 다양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 약물입니다. 대개는 경미하고 약을 중단했을 때 회복하는 경향성이 있으나 혼자서 조절하시기는 다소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조절이 필요한 부작용을 경험하신다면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여 조절 방향을 같이 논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